이상으로 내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구갑 국회의원이신 송갑석 의원님 오셨습니다.
광주광역시 화정신협 정기총회 오늘 임원 이사장 임원 선거가 있는 날 총회 하는 중입니다.
정의당 의원님이신 강은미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성수 이사장님이 내빈 소개하는 중입니다.
네, 다음은 저희 서구갑과 을의 지역의 후보자님들이 오셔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 제34차 화정신협 정기총회 임원 선거
서구 을의 서구갑부터 하겠습니다. 서구갑 쪽에
조합원님들이 한 6,000명 정도 된다는데
김대중 대통령
빛고을 광주 빛고을 체육관에서 총회에 참석하기에 많은 조합원들이 참석한 것 같습니다.
갑의 조인철 의원님 오셨습니다. 다음에 을쪽에 김강진 의원님 오셨습니까? 김강 후보님 안 오셨어요? 네, 죄송합니다. 양부남 후보님 오셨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현직 국회의원을 제가 몰래 뵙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사과드립니다. 김경만 의원님 오셨습니다. 오늘 그렇게 입고 오시니까 깜빡 잊었어요. 다른 후보님들 안 계시죠? 네, 다음은 시의원님 없으시고 광주 서구의 고경애 의장님 오셨습니다. 백종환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름 나 잊어버렸어. 안영주 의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사님들 다 끝나고요. 저희 신협의 주인이시자 이사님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정신협의 초대 이사장이신 최근 목사님 모셨습니다.
4대 5대 전 이사장님 강성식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6대 신종인 이사님 오셨습니까? 네, 신종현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다음 저희 이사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부이사장 정재영 부이사장님 안 오셨습니까? 오영만 이사님 오셨습니다. 최승희 이사님 오셨습니다. 정정자 이사님 오셨습니다. 오동훈 이사님 오셨습니다. 문은호 상임이사님 오셨습니다. 유영식 감사님 오셨습니다. 송기환 감사님 오셨습니다. 조금 늦게 도착하셨네요. 서구의 전승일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뒤에 계시네요. 네. 이상으로 네 분 소개해드렸고요. 중간에 또 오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념사 시간인데요. 조금 있으면 선거를 하기 위해서 또 전격 발표를 해야 되니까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기념사에서 요점만 말씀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새해가 밝아서 청룡의 기운을 맞는 해입니다. 작년 2003년도가 너무나 어려웠지만 어려운 가운데 저희 신협은 작년 연말 자산이 1,325억을 달성했고 당기순이익은 4억 9천을 달성해서 작년에 4.1%의 배당을 줬고요. 올해는 4.0%의 배당을 드렸습니다. 경영평가는 2등급이고 순자본 비율은 6.37로 뜻깊은 성과를 얻었습니다. 저희가 경제가 너무 어려운 가운데서도 작년 수준의 이익을 내고 배당도 작년과 함께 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조합원님들이 많이 협조해 주셨고 조합원님들이 저희를 믿고 저희에게 많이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되었고 또한 저희 임직원들이 깐깐하고 면밀하게 운영을 잘했기 때문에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런 이익이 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임직원과 조합원님 여러분께 다 같이 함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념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신협중앙회 김인식 회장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격려사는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정기총회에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신협은 전 세계 120개국에서 4,700조 원의 자산을 조성하고 4억 명의 조합원과 함께하는 국제적인 조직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신협은 64년의 역사와 세계 4위의 자산 규모, 선진화된 금융 시스템을 바탕으로 전 세계 신협운동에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금리 급등의 여파로 금융기관이 큰 어려움을 겪었던 상황에서도 신협은 자산 150조 원을 달성하였으며 사회적 약자를 위한 따뜻한 금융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우리 화정신협 역시 김성철 이사장님과 임직원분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바탕으로 자산 1330억 원을 달성하며 지역의 든든한 금융동반자로서 위상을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조합원님들의 변함없는 신뢰와 성원 덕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신협은 조합원님들의 행복한 삶을 지원하고 지역경제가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아울러 갑진년 새해 청명의 기운이 함께하고 조합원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온 마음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축사가 있겠습니다. 광주 신의신협 이사장이시며 광주 서부평의회장을 역임 중인 정창건 평의회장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밖에 아직도 여전히 춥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보고 덕분입니다 하고 인사 한번 합시다. 덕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광주 신우신협 이사장이며 광주 서부평의회 회장인 정창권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화정신협 조합원 여러분, 화정신협 제34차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외빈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에도 무더위와 코로나로 많이 힘드셨죠? 요즘에는 불안, 초조, 답답함, 우울, 걱정 등으로 세상에 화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자기 마음을 자기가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2024년
운동을 해야 근육이 생기듯 마음도 명상 등의 훈련을 통해 절제함이 필요하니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34차 화정신협 정기총회 조합원들이
백세 장수시대에 요즘 세상에는 백수가 많다고 합니다.
체육관에 가득 참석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백수도 급수가 있다고 하네요. 1급수에 해당하는 백수는 동백으로 동네만 어슬렁거리는 돌아다니는 백수를 동백이라고 합니다. 또 2급 백수는 불백으로 누가 불러줘야만 애쓰는 불쌍한 백수를 2급 백수라고 합니다. 3급 백수는 마포불백으로 마누라도 포기한 불쌍한 백수를 3급이라고 합니다. 또한 4급 백수도 있다고 하네요. 화백으로 화려한 백수를 백수라고 하는데 젊었을 때 돈을 좀 챙겼기 때문에 한 주일에 골프장에 한두 번 다니는 백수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도 백수지요. 백수가 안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할 일이 많은데도 행복하기 위해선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로 균형을 잡으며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지요? 예. 친애하는 화정신협 조합원 여러분, 화정신협은 1991년 창립된 신협으로 4년 연속 경영평가 1등급, 2020년 신협중앙회 경영평가 최우수상을 수상한 우수한 조합이기도 합니다. 또한 32년 만에 화정신협 사옥을 소유하는 큰 경사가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자기 건물에서 영업을 한다는 것은 앞으로 화정신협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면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6,200여 명의 조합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2023년 말 총자산 1,325억 원을 달성하였고 4억 900만 원의 당기 순이익을 시현하는 우수한 경영 성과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2016년 재무개선 조합에서 벗어나 8년 연속 배당을 하였으며 2023년 결산이익을 통해 조합원에게 4%의 높은 배당을 하는 것 같습니다. 급변하는 금융환경 속에서도 좋은 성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헌신해 주신 김성숙 이사장님과 임직원에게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중심인 화정신협은 매년 온세상 나눔 캠페인을 통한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쌀 전달식, 행복한 집 프로젝트 봉사 등을 통해 소외받는 이웃과 함께하며 온정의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아름다운 신협이기도 하죠. 앞으로도 화정신협이 더욱 성장 발전하여 조합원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따뜻한 사랑과 끊임없는 관심 부탁합니다. 다시 한번 화정신협 제34차 정기총회를 축하드리며 월등한 경영능력을 통해 이익을 실현해 주신 김성숙 이사장님과 문은호 상임이사님, 박재선 상무님께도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갑진년 새해에도 화정신협 조합원 여러분의 가정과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하며 모든 일들이 성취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시흥신협도 임원선거가 1월 30일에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시흥신협 조합원이 계신다면 기호 1번 저 정창곤이를 꼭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사는 시간 관계상 짧게 한번 송갑성 국회의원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정신협 34차 정기총회 축하드립니다. 역대 이사장님 여러분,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더욱더 화정신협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주당 김경만 국회의원입니다. 제 이름은 경제만세. 국가경제가 어려울 때 광주경제가 화정신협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활짝 펴기를 바랍니다. 민생과 경제가 어려운 이때 우리 화정신협의 실적을 보니 서민경제의 중심을 참 그 역할을 많이 해오셨습니다. 올해도 기대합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거듭 축하드립니다.
김경만 현 국회의원 축사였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강은미 의원님 축사.
네, 34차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광주가 많이 어렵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실제 다양한 협동조합을 이용하면서 지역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나마 지역 경제가 살아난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밥 먹을 때 아이들에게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정치도 편식하면 건강하지 않습니다. 우리 광주에서도 다양한 정당이 살아남아서 광주 정치도 건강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건강한 정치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협의 노래를 음악 반주에 맞추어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앞에 있는 화면을 보고 크게 경쾌하게 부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